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돌보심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14장입니다. 구약성경 욥기 14장 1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하거늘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에서 낼 수 있으리이까? 하나도 없나이다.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아멘. 욥기 14장은요, 앞에 13장에 이어서 욥이 그 세 친구들과의 변론, 그것도 첫 번째 변론이죠. 첫 번째 변론을 모두 마무리하는 장이라고 할까요? 그렇게 욥기 14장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함께 왔던 세 친구들의 이야기가 하나하나 이어지고 그에 대한 욥의 대답이 이어졌고요. 마지막 이 소발과의 질문과 변론과 그에 대한 대답이 이제 14장으로 끝이 나면서 우리 세 친구와의 그 첫 번째 변론은 이것으로 마무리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욥기 14장에서는요, 욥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고통을 제거해달라라는 것으로 탄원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맡기고 차라리 죽음을 달라라는 이야기까지 하며 그의 고통이 얼마나 깊고 또 힘든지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욥의 그러한 대답과 고백을 통해서 욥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인생에 대한 이야기들, 인생관과 또 내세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그의 욥에 대한 마지막 하나님을 향한 그 탄식의 모습들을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1절부터 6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1절, 2절 보시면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2절입니다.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그 사는 날이 짧은 데다가 그 생애마저 괴로움으로만 가득 차 있습니다. 피었다가 곧 시드는 꽃과 같이 그림자같이 사라져서 멈추어 서지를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인생이요, 어디에 비유하고 있냐면 꽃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든다. 그러니까 때가 있다는 거죠. 꽃과 같이 그렇게 자라나고 시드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멈추어 서지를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자신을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품꾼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품꾼같이 자신을 안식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기를 갈망하는 그런 모습들이 여기에 나옵니다. 5절, 6절에 그 고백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생이 살아갈 날수는 미리 정해져 있고 그 달수도 주님께서는 다 헤아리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이 더 이상 넘어갈 수 없는 한계를 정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에게서 눈을 돌리셔서 그가 숨을 좀 돌리게 하시고 자기가 살 남은 시간을 품꾼만큼이라도 한번 마음껏 살게 해 주십시오. 새번역은 이렇게 우리에게 이 욥기 14장 5절 6절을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욥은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생은 살아갈 날이 정해져 있다. 하나님 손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 달수도 주님께서 다 헤아리고 계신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손 안에 우리의 인생은 그 가운데 있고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태어날 때가 있다면 죽을 때가 있다라는 사실은 우리가 받아들이고 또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욥은 이러한 고백들을 하면서 한계가 있다, 우리의 삶 가운데는. 그래서 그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한편으로 6절에 보았더니 욥은 이렇게 고백을 하죠. 사람에게서 눈을 돌리셔서, 눈을 돌이켜서, 그래서 품꾼처럼 자기가 살 그 남은 시간은 품꾼만큼이라도 한번 마음껏 살게 할 수 있도록, 살 수 있도록 그렇게 그 시간들을 놓아달라. 살게 해, 숨 좀 돌릴 수 있도록 해달라. 이런 요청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은요, 이렇게 어쩌면 한계를 정하고 또 어쩌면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그 인생 안에, 하나님의 손 안에 우리의 날수가 정해져 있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때를 따라 아름답게 지으셨다는 전도서 3장의 말씀처럼 우리의 인생은요, 꽃보다 더 아름답게 하나님 지으셨고 한계는 있지만 때는 있지만 그 때를 하나님께서는 때를 따라 아름답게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한계가 있지만 그 한계 가운데 아름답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은 그 때를 살피고 그 때를 알아가는 그 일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우리의 한계가 있는 인생이지만 끝을 알기에 오늘의 하루가 더 농밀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끝을 모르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끝을 아는 인생, 한계를 아는 인생은 그 끝을 알기에 오늘 하루의 삶의 의미를 더 깊고 더 농밀하게 의미를 부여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인생이 우리 각자의 인생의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 인생이 한계가 있다고 아쉬워하고 낙담하는 삶이 아니라 그 한계가 있기에 그 한계의 때에 맞게 우리가 정말 그 때를 놓치지 않고 또 그 때에 아주 알맞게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때를 알아가는 것은요, 인간에게는 일의 시종을 측량할 수 없게 두었다라고 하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그 때를 알아가는 것은 때를 주관하시고 시간의 창조자 되시는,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듣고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갈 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때를 가장 잘 우리가 알아가고 그 때에 맞게 우리는 살아가고 결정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7절부터는요, 욥은 자신의 인생을 나무와 비교하고 있습니다. 자, 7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요, 이렇게 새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무는 찍혀도 다시 움이 돋아나고 그 가지가 끊임없이 자라나고 비록 그 뿌리가 땅 속에서 늙어서 그 그루터기가 흙에 묻혀 죽어도 물기운만 들어가면 다시 싹이 나며 새로 심은 듯이 가지를 뻗지만 인간은 아무리 힘센 사람이라도 한 번 죽으면 사라지게 되어 있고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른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보시면 나무와 인생을 비교한다면 나무는 그렇게 찢겨도 그 자리에서 다시 움이 돋아난다 라는 거죠. 물 기운만 들어가면 다시 싹이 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지를 뻗게 되지만, 하지만 인간은 아무리 힘센 사람이라도 한 번 죽으면 사라지게 되어 있다. 아무리 힘센 사람이라도 인생이 죽으면 그 뒤에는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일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인생의 한계를 다시 한번 나무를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욥은요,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장래에 자신도 그 한번 죽게 되는 자리를 직면하게 될 거라는 거죠. 장래의 스올, 즉 음부에서 그렇게 나아갈 텐데 여기서 욥은요, 그걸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음부에서 기다린 후에 다시 부활해서 자신의 순전함이 입증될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하나님이 자신을 좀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는 고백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자, 14절 15절 보면요, 이렇게 나오죠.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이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나이다. 주께서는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주께서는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기다리시겠나이다. 욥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번역으로 이 구절들을 다시 한번 보면요. 아무리 대장부라 하더라도 죽으면 그만이기에 나는 더 좋은 때를 기다리겠습니다. 이 고난의 때가 지나가기까지 기다리겠습니다. 그때에 주님께서 나를 불러주시면 내가 대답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욥은 지금 이 때를, 고난의 때가 지나가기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나를 불러주신다면 내가 그때 대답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17절 보십시오. 주는 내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시고 내 죄악을 싸매시나이다. 주님께서는 내 허물을 이 봉지에, 자루에 넣어서 봉하고 내 잘못을 덮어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욥은요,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마지막 18절 이후부터는요, 죽음에 대해서 번뇌하는 그런 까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 현실이겠습니까? 가혹한 현실로 인해서 그는 죽음이 눈앞에 있다는 것. 그래서 죽음에 갔을 때, 스올에 갔을 때 거기에 머물러 있다가 하나님이 부르시면 그때 내가 대답하겠다라고 할 정도로 죽음 앞에 자신의 인생이 있다고, 그 죽음을 두려워하며 또 탄식을 쏟아놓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8절 이후부터 그는 천재지변에 이 자신의 인생을 비유하죠. 사람의 소망이 끊어지는 그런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산과 바위도 흩어 없어지고 돌도 닳아지듯이 하나님이 죽음을 통해 인간에게서 희망을 끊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하며 인내하겠다던 욥이 지금 하나님이 죽음을 통해 인간에게서 희망을 끊으신다라고 이야기할 만큼 욥은 지금 극심한 고난을 겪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죽음의 공포와 칠흑같이 어두운 시간을 지금 욥은 견디고 또 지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고백 안에 보면 하나님의 손 안에 자신의 인생이 있다는 것은 끊임없이 그가 고백하고 지켜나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삶 가운데도 믿는 자의 삶의 자리에도 어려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고 또 정말 칠흑같이 어두운 시간을 견뎌야 될 시간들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때 우리는 놓치지 않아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 내 마음의 중심이, 내 마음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한다는 사실, 그리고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나가는 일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은요, 나의 삶의 방패가 되어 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수많은 두려움이 나를 공격하고 또 염려가 또 주변의 고난, 환난들이 나를 잡아뜨리려고 할 그때에 이 믿음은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고 방패가 되어서 우리를 지켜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은 우리를 다시 살릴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은 다시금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자로 그렇게 인도하여 줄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욥은 이렇게 죽음 앞에, 그 극심한 고난 앞에 내 인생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사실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 모든 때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손바닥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우리는 때, 시간이라는 틀 안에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그 시간을 우리가 살아가는 그 인생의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으려면 바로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믿고 또 우리 마음의 눈이, 마음의 시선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그 순간순간의 시간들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그 시간을 잘 때를 따라 맞게, 때에 맞추어서 가장 적절하게 우리가 선택하며 결정하며 걸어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각자의 인생의 시간, 그 인생의 시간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넉넉히 이기며 또 잘 선택하며 하나님의 지혜로 잘 결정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뿐 아니라 정말 우리의 한 해가 하나님의 그 지혜를 가지고 정말 우리가 잘 결정하고 그 때를 놓치지 않는 그러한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때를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또 우리의 때에 맞게 또 우리가 한계가 있는 인생이라는 것을 기억하되 한계가 있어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한계가 있기에 그 삶을 오늘 하루를 더 지혜롭고 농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 주시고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그렇게 지혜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우리 가정과 또 우리 하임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